올해 이제 하반기가 들어서면서 7월달, 음력으로 7월달이죠. 그러면서 이제 상승하는 운기가 들어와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용기를 내시고 용기를 내서 시작하실 분들은 확 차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의 1월 작두도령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하반기 66년생 60세 말띠분들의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예, 딱 60대 병오생 말띠분들, 예.
네, 60년 동안 살아오시면서 전반적인 특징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보면 지금 뭐 일적으로 많이 하셨던 분들은 이제 뭐 직장길로 이제 점점 이제 끝물을 달려가고 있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정년을 바라보면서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정말 열심히 달려오셨는데 그만큼 금전적인 부분의 얘기가 먼저 나와요. 병오생분들 금전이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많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내가 큰 돈을 이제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많이 이제 나갔던 분들 특히, 예, 왜냐하면 뭐 사업을 하신 분들은 내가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경기도 많이 힘들어지면서 내가 그거를 많이 이끌고 가다가 큰 손재를 입으셨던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사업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뭐 사업을 이제 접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그만큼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는 이제 정년을 달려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병오생분들 아직 운이 끝나지 않았다고 저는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을사년 하반기가 들어서면서 나의 운기가 다시 차면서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는 한 해가 지금 들어왔거든요.
그래요?
지금 예, 7월달 특히 운기가 좀 크게 들어와 있어요.
음,
직장길로는 이제 마무리를 하시려고 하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들어왔다는 제 그 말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그리고 사업을 좀 운영을 하셨던 분들은 이제는 좀 놓아볼까 생각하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마음을 잡고 저는 사업체를 다시 한번 이끌어간다, 좀 이런 마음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음력 7월에 정확하게 60세 말띠분들의 운기가 상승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예.
저는 좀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부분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금전 그리고 귀인 이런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이분들 어떻게 보이세요?
어떻게 보면 금전적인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손재를 많이 입으셨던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그러면서 내 거를 지키려고 하다 보니 여태까지 쌓아놨던 뭐 금전이 됐든 그런 걸 많이 조금 잃었다, 손재수가 좀 있었다, 이런 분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손재수 다시 금전운이 다시 한번 차고들 한 해가 지금 들어왔고 하반기 7월달이 들어면서 금전이 상승하는 걸로 보입니다. 특히 귀인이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보면 여태까지 살면서 나도 정리정돈을 하면서 인간정리도 많이 되는 걸로 보입니다. 그만큼 힘드셨던 분들이 많아서 제일 이제 금전적으로 힘든 분들은 일단은 인간적인, 예, 좀 주변 지인들 좀 정리정돈이 됐을 거예요. 예, 많이 힘들다 보니까 아, 내가 뭐 이끌고 가야 될 사람만 이끌고 가야겠다라는 그런 굳은 다짐을 했던 분들이 많으셨을 건데, 이제는 그렇게 정리정돈이 되고 나서 다시 한번 운이 차면서 나한테는 귀인이 한번 더 들어올 운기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7월 달이 들어서면서 또 사업하셨던 분들은 이제 사업에 다시 한번 운기를 잡으셔가지고 좀 이끌어 나간다. 그런 마음가짐을 다 좀 용기를 가지고 좀 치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야, 그 귀인과 금전도 되게 두 가지가 좋게 들어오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 전까지 너무 힘들었다 그러거든요. 예, 어떻게 보면 작년 한 해가 나한테는 약간 조금 숨이 많이 차올랐다. 이런 한 해가 됐다 이렇게 보이는데, 올 한 해는 어떻게 보면 상반기 때는 웬만큼 정리정돈을 하면서 나의 지인들, 인간관계를 정리를 했다고 많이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서 올해 이제 하반기가 들어서면서 7월달, 음력으로 7월달이죠. 그러면서 이제 상승하는 그런 운기가 들어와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용기를 내시고 용기를 내서 시작하실 분들은 확 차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습니다. 사실 진짜 60년 동안 살아오신 것만으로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안에서 좀 풀리지 않았던 것들이 많아 보이시나 봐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여태까지 살면서 뭐 이끌고 나가야 될 책임감도 엄청 많으셨을 거예요. 그러면서 내 가족들, 특히 내 주변 사람들을 좀 챙기지 못하고 지금 계속 앞만 보고 달려오셨던 분들이 많은데, 근데 다시 한번 그런 운이 들어오는 한 해가 됐기 때문에 조금 내 사람들은 다시 한번 다져가면서 내 거를 다시 챙기면서 또 일적으로, 금전적으로, 사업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걸 운을 제대로 잡아서 치고 올라가시면 된다고 저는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이 많았었던 분들은 걱정거리를 조금 내려놔라. 좀 이렇게 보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걱정하지 말아라. 음력 7월부터 운기가 상승한다 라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음력 7월 그 운 정말 잘 잡아야겠네요.
그렇죠. 잡으실 때 확 이끌어서 잡으셔가지고 이제 힘들었던 분들은 이제는 발판을 힘들었던 걸 경험 삼고 발판 삼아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 용기를 가지고 이제 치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60세 말띠분들을 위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60세 말띠분들 안에서 처해져 있는 상황들이 다 다르니까요.
그렇죠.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